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성지 파트너스입니다. 디스코드를 이용해 단체 대화방을 운영하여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판매 및 유포한 일당이 무더기로 적발되었습니다. 이들은 산타방 주소를 이용하여 해당 채널에 접속하게끔 유도한 후 채팅방을 통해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시청, 구매 또는 소지하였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아청법에 위반되며 제작 및 구매 또는 시청하는 행위는 모두 엄격한 법적 책임이 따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디스코드 산타방을 이용했다면 어떠한 처벌을 받게 되는지, 그에 따른 대처 방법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동 청소년과 관련한 성범죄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에 의거하여 처벌하고 있습니다. 해당 법은 아동과 청소년을 성범죄로부터 보호하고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성범죄를 발생시켰다면 더욱 강한 법률적 제재가 가해집니다. 아청법 제11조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의 제작 배포 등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제작하거나 수입 또는 수출한 사람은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지며, 영리를 목적으로 성착취물을 판매, 대여, 배포, 제공하거나 이를 목적으로 소지, 광고, 전시, 상영한 사람은 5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할 수 있습니다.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구입하거나 이를 알면서 소지 또는 시청한 자는 벌금형 없이 1년 이상의 유기징역을 선고받을 수 있으며, 상습적으로 죄를 범한 자는 그 죄에 대하여 정하는 형의 2분의 1까지 가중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유죄 판결을 받게 될 시 보안처분이라는 부수적인 처분까지 받게 됩니다. 보안처분이란 형사처벌 외 추가적으로 받게 되는 처분으로서 신상정보 등록과 공개 및 고지, 아동청소년 관련 기관 취업 제한, 전자발찌 부착 명령, 성범죄 예방 프로그램 이수 등의 처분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보안처분을 받게 될 시 일상을 유지하는 것에도 많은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으니 디스코드 산타방 아청물로 해당 혐의를 받고 있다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아청물 제작, 어떠한 경우 해당하는 것일까요? 먼저 아청 성착취물이란 아동이나 청소년으로 인식될 수 있는 사람이 등장하여 성교행위 또는 유사성교행위를 하여 성적 수치심 또는 혐오감을 일으키게 하는 말이나 행동을 영상 또는 사진 형태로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아청물 제작이란 직접 촬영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를 기획하거나 지시 또는 부탁하여 스스로 촬영하게끔 유도하였을 때도 제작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즉, 협박이나 강요 없이 아동 청소년에게 접근해 음란한 사진을 촬영하여 전송해달라 부탁하여 받은 결과물인 경우에도 성착취물 제작에 해당합니다. 디스코드 산타방으로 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의심 가는 인물이 있다면 휴대전화나 컴퓨터, 태블릿 등을 제출하게 하여 디지털 포렌식을 통해 그 내용을 확인합니다. 이 과정에서 추가적인 혐의가 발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시청 기록 또는 업로드 내역 등 객관적인 증거가 확보된 상태에서 경찰 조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수사기관 조사 시에는 초기 진술이 매우 중요하므로 법률 전문가를 통해 조언을 경청한 후 그 대책에 따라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디스코드 산타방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제작 및 소지 집행유예 방어 성공. 의뢰인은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하여 미성년자 B를 알게 되었고 친밀감을 형성한 뒤 연락처를 요구하였습니다.
의뢰인은 B의 연락처를 통해 상대방에게 직접 만남을 제안하였으며 약속 당일 숙박업소로 피해자를 데려가 신체 일부를 촬영할 것을 지시하였습니다. 의뢰인은 해당 사진과 영상들을 자신의 스마트폰에 저장까지 하고 있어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제작 및 소지 혐의를 받게 되었습니다. 징역형만큼은 면하고 싶었던 의뢰인은 경찰 조사를 진행하기 전 저희 법인의 도움을 청했습니다. 의뢰인의 편에서 조력하기 위해 의뢰인이 자신의 범행을 인정하고 있으며 반성하고 있다는 점과 피해자의 보호자와 합의하였으며 처벌불원서를 제출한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런 다음 제작한 성착취물의 개수가 매우 적다는 점과 해당 영상을 제작하고 소지한 것은 맞으나 유포를 하여 추가적인 피해를 발생시키지 않았다는 점을 정리했습니다. 그 결과 법원은 의뢰인에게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하였습니다. 최근 디지털 문화가 확산됨에 따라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이용한 성범죄가 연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수사기관과 재판부도 강력한 대응을 하겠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게다가 본 주제는 가벼운 사안이 아니므로 관련 사건 경험 및 해결한 사례를 충분히 갖추고 있는 법률 대리인을 통해 사건의 진행 방향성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